5월 14일 주일입니다. 복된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예배드리면서 주 안에서 행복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사무엘하 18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3분의 1은 요압의 휘하에, 3분의 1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3분의 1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하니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고 문 곁에 왕이 서매 모든 백성이 100명씩 1000명씩 대를 지어 나가는지라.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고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더이다 하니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네 손에 은 1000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무 일도 왕 앞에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이다 하니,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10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아멘. 서둘러 도망가는 다윗 일행의 모습은 더 이상 미래를 기대할 수 없는 초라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것은 바로 압살롬이었죠. 압살롬은 수적으로 우세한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압살롬이 승리의 요인을 갖췄음에도 실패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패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을 없애기 위해 수많은 군사를 모았죠. 수적으로는 다윗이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습니다. 다윗의 부하들은 승리할 확률이 희박했기 때문에 다윗 왕의 출정을 만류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싸움이 시작되자 압살롬의 군사들은 제대로 대항하지도 못하고 뿔뿔이 숲속으로 흩어졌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숲속에서 죽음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본문은 칼에 죽은 군사보다 숲에서 죽은 군사의 수가 더 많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과 압살롬의 전쟁에 하나님이 개입하셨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압살롬의 패배는 이미 전쟁이 시작되기 전부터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가 아히도벨의 계략을 거절하고 후새의 제안을 받아들인 것은 하나님이 그를 죽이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압살롬은 유력한 왕위 계승자였죠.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때를 기다릴 수 있었다면 하나님은 그를 왕으로 세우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압살롬은 자기의 야망과 조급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길을 선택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비참한 멸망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이 안정적이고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돈을 모으고 필요한 조건들을 모두 갖추려고 노력합니다. 이렇게 모든 조건을 마련하면 우리 삶이 안전할까요? 압살롬의 최후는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우리 인생의 성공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기꺼이 순종하는 길만이 성공의 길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압살롬이 교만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압살롬은 인간적으로 매우 능력이 있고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그는 뛰어난 술수와 지혜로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자신에게로 돌렸습니다. 그의 머리카락은 풍성했고 외모도 뛰어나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압살롬에게는 그가 가진 모든 인간적인 조건들이 자랑거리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무거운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는 채 전쟁터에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절대 포기할 수 없었던 그 머리카락 때문에 결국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머리카락이 상수리 나무에 걸려 매달려 내려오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고, 이를 알게 된 요압의 칼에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압살롬은 자신이 가진 인간적인 조건과 교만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죽게 된 것이죠. 오늘날 사람들은 그 어느 때보다 외모와 학벌, 재산과 같은 조건으로 사람을 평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조건들을 비교하면서 교만한 마음을 품거나 우월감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압살롬의 최후는 인간의 우월감이 얼마나 허망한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온유하고 겸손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조건이나 상황에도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고 주님의 겸손을 닮아가도록 힘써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평가받는 것에 흔들려 교만해지지 말아야 합니다. 오로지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서 온유하고 겸손한 그분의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사람은 자신의 힘과 지혜를 믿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리에 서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교만한 자의 최후가 멸망이요 실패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로 교만해지는 대신 그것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이웃에게 유익을 끼쳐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축복의 통로가 될 때 하나님은 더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하십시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된 주일 아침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에 순종하여 항상 겸손하게 하시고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종일 예배드리면서 우리의 삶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봉사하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돌아서 가서 한